1번 보겠습니다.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일단은 공차가 0과 1 사이니까 아무래도 뭐 분수꼴 이런 게 되겠죠. 그래서 가능한 모든 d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는 자연수가 아니래요. 그런데 아홉 번째 항은 자연수라고 했습니다. 그럼 일단은 나조건이 좀 더 확실한 어떤 힌트가 될 테니까 여기서부터 풀어나가는 게 좋겠죠. 그래서 AN, 예를 들어서 일반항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1 플러스 첫째 항이니까 n-1d가 될 겁니다. 그런데 아홉 번째 항 같은 경우는 1에다가 8d만큼 더해줬을 때 지금 자연수가 된다는 소리죠. 자, 근데 d가 어땠었냐면 분수 형태였던 0과 1 사이의 값이었고, 그렇다면 8d가 지금 자연수가 됐단 얘기거든요. 1이랑 8d 더해서 자연수라고 하니까. 그러면 될 수 있는 d의 후보들은 예를 들면 8분의 1이라든지 8분의 2, 8분의 3, 8분의 4 이런 식으로 해서 8분의 7까지 있겠죠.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될 수도 있고요. 또는 일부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. 가조건까지 봐야지 확실해지는데요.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그러니까 아홉 번째 항이랑 첫 번째 항 빼고는 다 자연수가 아니라고 말을 했단 말이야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8분의 1이라고 하나씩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규칙성을 찾아봐야 되니까. 만약에 d가 8분의 1이라고 가정을 하면 1, 1 더하기 8분의 1, 1 더하기 8분의 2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. 그럼 얘네들 중에서는 중간에 자연수가 발생하는 애가 없을 겁니다. 따라서 이런 애들은 되는 거죠. 자, 그런데 8분의 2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만약에 공차가 8분의 2야. 그럼 첫째 항 1, 이거 4분의 1로 생각할게요. 그 다음이 4분의 5, 그 다음 4분의 6, 4분의 7, 4분의 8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항에서 자연수가 나와버리죠. 그래서 지금 얘는 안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두 번 정도 했을 때 규칙성이 어떻냐면, 아, 이게 진행이 됐을 때 애가 자연수가 만들어진 애는 아무래도 짝수일 확률이 굉장히 높죠. 8분의 3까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8분의 3 같은 경우 어때? 1, 그 다음이 8분의 11, 그 다음이 8분의 3 더하니까 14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포인트가 안 맞잖아, 애초에. 여기 또 3 더하면 봐봐. 8분의 17인데 애초에 8이랑 약분되는 애가 없단 말이지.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지금 아홉 번째 항 전까지 무조건 자연수가 아니도록 설정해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.
근데 짝수들은 지금 안 되겠죠. 그래서 지금 될 수 있는 d는 8분의 1, 8분의 3, 8분의 5, 8분의 7이 될 겁니다. 따라서 다 더해주면 1, 3, 5, 7에서 8, 8에서 8분의 16, 즉 답은 2가 되겠습니다.